전국 집값 상승률이 최근 몇 주째 미미하고 거래량도 확연히 줄었습니다. 여기에 여섯 번째 삼 기 신도시를 비롯해 공급 신호가 더해지면서 매수 심리에 변화가 올 수 있다는 분석이 조심스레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인규 기자입니다.
이월 사 주차 서울 아파트값 변동률은 전주 대비 영 점 영팔 퍼센트. 강북권을 중심으로 나타난 관망세가 몇 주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주 만에 집값이 일 점 영오 퍼센트 올랐던 경기도 의왕시의 상승률도 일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고, 지난주보다 가격이 하락한 지역도 전국 네 곳에서 여덟 곳으로 늘었습니다. 지난달 주택 매매 거래량도 만 이천이백칠십오 건으로 전달보다 이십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집값 상승률 축소와 거래량 감소는 시장이 안정세로 접어들고 있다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단순 계절적 영향이라는 분석도 있지만 이사 대책 등 정부가 내놓은 대규모 공급 신호가 시장 심리에 영향을 미쳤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최근에 집계된 집값 가격의 상승률이 둔화되었다는 것은 긍정적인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생각하기에도 지금의 집값이 일반인들의 소득 수준에 비해서 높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것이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의 불안 심리를 잠재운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직까지는 그렇게 판단하기 빠른 감이 있습니다.
대출 규제 등 부작용을 감수하면서까지 시장 안정을 의도하는 정부 정책이 여전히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다음 주부터는 또 다른 주택 공급안인 광명 시흥 신도시 등 신규 공공택지 효과가 시장에 반영됩니다. 추세를 고려하면 올해 일 분기부터 부동산 시장이 변곡점을 맞을 수 있다는 분석도 조심스럽게 나옵니다. 다만 정부가 내놓은 계획대로 공급이 차질 없이 추진될지가 살펴볼 부분입니다. 공급 신호에 시장이 반응하고 있다는 분석이 유효하다면 실제 공급 속도가 정부가 내놓은 계획에 못 미칠 경우 부작용 역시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경제TV 신인규입니다.